안녕하세요. 슈퍼브레인 이상복입니다. 자, 이번 겨울방학에는요, 지구과학 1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지금 유체역학도 열역학도 해야 되는데 제 주변에 학생들이 이제 지구과학 1부터 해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지구과학 1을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거 끝나면 물리학 1, 그리고 그 다음에 유체역학, 열역학 이렇게 차근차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과학 1은 제가 이제 대치에서 10년 넘게 대치, 반포, 압구정에서 10년 넘게 강의를 해오고 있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아마 지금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그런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그런 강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강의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이름 슈퍼브레인 지구과학 1이고요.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 지금 현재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기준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같은 데서 자료를 찾아보시다가 2009 개정이다 그러면 그건 옛날 거고요. 2015 개정이다 그러면은 아, 이게 지금 배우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으신다 그러면은 2015 개정으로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주 교재는 자이스토리 지구과학 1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능 끝나고 개정돼서 나온 2025 학년도 수능 대비 지구과학 1 교재를 구매하셔가지고 이 강의 영상을 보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자이스토리 제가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요. 책이 굉장히 두껍죠. 두꺼운데 이게 전부 다 문제가 아니고요. 이 뒤에 부분은 해설이에요. 이만큼 두께는 해설이고 이 앞에 부분 이만큼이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문제들은 자이스토리 원래 이제 그렇잖아요. 대부분이 수능 모의평가, 수능 기출문제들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념 정리들 깔끔하게 그림들 예쁘게 해가지고 잘 편집되어서 담겨있는 그런 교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이스토리를 교재로 해가지고 강의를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 스타일 원래 개념 정리 위주의 빠른 강의 스타일이죠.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필요한 내용들 착착착 정리해 나갈 거고요. 그리고 내신과 수능을 충분히 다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스토리가 원래는 수능 대비 위주의 그런 학습서인데 대부분의 학교 선생님들이 수능 기준으로 내신 진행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건 수능에 안 나오고 내신에만 나오는 그런 내용들 따로 정리해가지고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풀이는요, 사실 자이스토리 지구과학 1 안에 보면은 QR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QR코드를 찍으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그 영상들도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풀이 아주 깔끔하게 동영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제 풀이 방식으로 문제들 착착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같이 이제 볼 거고요. 그리고 문제풀이 자체 이제 수능 기출문제 그리고 모의평가 기출문제 위주로 그렇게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다 이제 풀고 싶은데요. 그게 이제 시간 관계상 다 될지가 모르겠어요. 지금 계획으로는 다 한번 풀어보려고 그렇게 목표를 정하고 있습니다. 지구과학 1 목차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큰 대단원으로 보시면은 고체지구, 그리고 유체지구죠. 대기와 해양, 그 다음에 우주 파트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학생들에 따라서는 이 우주 쪽을 굉장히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고 또 이제 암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고체지구, 아 이거 너무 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관건이 유체지구 부분입니다. 대기와 해양 부분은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 모르는 그리고 어려워하는 그런 단원이 되겠고요. 오히려 우주보다도 오답률이 높은 그런 문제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나는 잘 아는 것 같은데 문제 틀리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단원이 바로 이 유체지구 파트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훑어보죠. 고체지구는요, 이제 지권의 변동, 대륙이동설, 판의 이동, 뭐 판구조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번 교육과정부터 들어온 거죠. 플룸 구조론, 그리고 변동대와 화성암 이런 내용들 배웁니다. 그리고 지구의 역사, 이거는 퇴적구조, 그리고 지사학 법칙, 뭐 지층의 연령, 지질시대, 환경과 생물, 화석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면서 여기는 조금 외울 것들이 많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유체지구는요, 원리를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그런 단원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압, 뭐 습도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좀 있으셔야 될 거고요. 태풍, 그리고 온대저기압 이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죠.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기상현상들 나옵니다. 그리고 해수의 성질, 해수의 염분, 수온, 밀도, 용존, 기체 이런 얘기들 나오고요. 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 우리가 바람이 불면 해류가 생긴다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밀도 차이에 의해서 심층순환도 발생이 된다. 엘니뇨, 라니냐, 그리고 기후변화, 지구의 열수지 어떻게 푸는지 볼 거고요. 지구의 온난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주 파트는요, 별의 물리량과 HR도, 그리고 항성 진화론이죠. 별의 진화의 에너지원, 그리고 이거는 통합과학에서 우리가 조금 봤습니다. 그 내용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외계행성 탐사, 은하 분류, 허블의 법칙, 빅뱅 우주론과 현대 우주론, 빅뱅 우주론도 여러분들 통합과학 처음에 이제 보셨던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구과학 1 내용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음 영상부터 저와 함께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와 인류의 발전을 위하여 슈퍼브레인 이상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